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매력적인 직업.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을 디자인하는 사람들, 바로 건축가인데요. 아름다운 건축물을 설계할 미래의 건축가들이 모이는 곳, 건축학과. 진로탐사대 드림주니어. 오늘은 건축학과에 도전합니다.
야, 징그럽다.
멘토에게 직접 배우는 건축의 역사와 새로운 트렌드.
실제로 지어야 되니까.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건축물 설계에 필요한 이론과 기술 수업. 그리고 의뢰인을 만족시켜야 하는 도전 과제까지.
건축가 한 명과 상담을 하는데,
드림주니어 대원들의 좌충우돌 건축학과 도전기. 지금 시작합니다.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한 대학교. 동서양의 다양한 건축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야, 근데 저 건물 되게 예쁘다.
야.
어, 그러니까.
아니, 여기 이쁜 건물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외국
건물 자체가 예쁜 것 같아.
바로 그때! 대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 아, 잠깐만, 혹시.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혹시 멘토님이세요, 저희?
혹시 대원들이신가?
아, 맞습니다.
아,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트림.
이름 보고 알았어.
아, 정말요?
<laughs>
아, 명찰이 있었구나.
저는 건축가 조성욱이고요.
아,
오늘 여러분들의 멘토를 할 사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건축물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사람. 타운하우스, 듀플렉스 하우스와 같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건축 문화를 앞장서서 이끌고 있는 오늘의 멘토, 건축가 조성욱입니다.
멘토님, 그럼 건축가는 어떤 직업이에요?
건축가라는 사람은 일단 집을 짓는, 어떤 집을 지을지, 어떤 건물을 지을지
네네.
네.
네.
그런 거를 처음에 설계를 하는 거지. 그 다음에 공사할 때 공사 감독을 하고,
아, 이렇게 만들라, 이렇게.
감독. 아, 직접 짓는 건 아니네요.
직접 내가 공사를 하는 사람은 아니지.
네, 그러면 멘토님, 건축학과를 졸업하게 되면은 건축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건축 학과에서 건축에 관련된 여러 가지 공부를 하는데 그 중에서는 나처럼 집을 짓고 건물을 짓고 이런 거를 설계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여러 가지 길이 있어.
네. 네네. 아, 네.
뭐 시공이라든가, 그렇지.
시공.
또는 뭐 인테리어, 뭐 역사 공부라든가 구조, 설비 굉장히 다양해.
네네. 야.
진짜 다양하다.
오. 건축가만 되는 게 아니네.
맞아, 맞아.
길이 굉장히 많네요.
그러니까.
네.
건축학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포괄적인 과목이야. 자, 그럼 건축학과 선배들이 어떻게 하고 있나 한번 교실로 가볼까?
네,
좋아요.
네, 가자!
좋아요!
가자.
출발!
갑시다!
오, 재밌겠다.
자, 여기 복도에 있는 것 같은데 디자인 스튜디오 302.
디자인 스튜디오.
강의실.
스튜디오.
스튜디오요?
여기다. 303이라 그랬거든?
네.
여기 소리 나는데?
소리 나지?
네.
왜 스튜디오가 강의실인지 안에서
네.
네.
한번 보고 알려줄게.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자.
뭐야, 뭐야.
뭔가,
안녕하세요. 야, 여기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건축학과 선배들이 공부하는 강의실이야.
네네.
아니, 여기 무슨 강의실이에요?
아, 여기요. 아, 그러니까 보통 강의실은 약간 좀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예, 크고,
강의실이라고요, 여기가? 막 크고 그렇잖아요.
책상도 있고.
예,
계단식이고,
네.
예, 계단식이고. 근데 여기는 약간 사무실 같은 분위기도 나고.
네. 독서실?
복잡한 것 같아요, 되게.
그지?
네.
맞아. 뭔가 뭐 어수선한 것 같고, 뭔가 내 자리도 없는 것 같고, 근데 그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 보시는 이런 것들 작업을 계속 하거든.
네. 네. 아, 네네.
뭔가를 만들고 공작도 많고 실험도 해야 되고 이 모형 가지고 서로 막 토론도 하고 또 교수님들이 오시면 각자의 이런 프로젝트들도 서로 대화를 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 거야.
어, 네.
그래서 강의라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작업하는 공간, 스튜디오라고 얘기를 하지.
네.
강의실에서 주무시고.
레이저 포인트 쓰면.
그래? <laughs>
아, 잠깐 진짜 주무시는 분이 계시네요.
제가 여기 숙면실 아니에요. <laughs>
얼마나 힘들면.
그래서 사실은 이게 건축학과의 아주 일상적인 풍경이야.
아,
건축가 왜요?
프로젝트 이제 납품 때라든가 만기 때는 거의 이렇게 밤샘도 많이 하고, 그래.
네.
마감 전에는 한 일주일은 밤을 새죠.
아, 가능해?
우리.
우와, 어떻게 밤을 그렇게 새지?
와, 진짜.
저는 한 새벽 3시에만 자도 그 다음날 골골대고 막 그러는데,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
밤
건축학과 가면 다 하게 돼 있어.
아, 진짜요?
<laughs>
건축학과에 진학하면 국제적인 기준에 따라 총 5년 과정의 수업을 받게 되는데요.
매 학기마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연구하고 작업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떤 작업 중이신 거예요?
저는 지금 오피스 건물 설계하고
사무실?
우와.
처음에 이제 손으로 이렇게 그려보다가
네네.
네.
또 이제 컴퓨터 캐드로 선을 다시 옮겼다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이제 이런 모델로 만들어서 제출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아.
이게 그냥 꼭 누구를 보여주기 위해서라기보다 이제 이 내부 공간들을 다 스터디를 하는 거거든.
네. 아, 이렇게 하면 보이니까 아니.
그렇지. 그래서 뭐 100대 1이라든가 뭐 500대 1이라든가 굉장히 압축을 해가지고 만드는 게 이런
아.
음.
스터디 모형이지.
아, 신기해요.
그렇구나.
여기도 봐봐. 이게 캐드야.
우와. 아, 이게 아까.
하는 거구나.
와, 어렵다.
진짜 어렵네요.
저기 주차장처럼 생긴 것도 있고.
오, 그렇네.
집 구조인가요, 이게?
와, 차까지 다 이렇게 그리셨네요?
차도 그려져 있구나.
헉, 우와, 이거 쓰레기인데요?
오.
이게 3D야.
이야.
진짜 멋있다.
멋있어요.
옛날 집들은 좀 직각이 많았지만
네.
네네.
점점 곡선도 많아지고
맞아요.
맞아요.
사선도 많아지거든.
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3차원 컴퓨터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기 때문이지.
네. 아.
이야, 진짜 새로운 도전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렇지. 자, 그러면 건축학과에서
네.
네.
네네.
뭐 캐드, 모형 여러 가지 이 공부하는 걸 봤잖아.
네네.
네.
그러면 실제로 건축은 교과서가 없이 현장 답사도 하고 고건축도 보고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네. 네.
그래서 오늘 건축을 답사를 갈 건데 첫 번째로 그 아주 오래된 건물을 하나 보러 갈 거야.
어? 오래돼.
우와, 재밌겠다.
오, 재밌겠다.
아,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남산의 회현 시범 아파트라는 곳이거든.
근데 굉장히 좀 건물이 좀 낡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가 1970년대에 지어졌대.
70년대요?
와, 진짜 오래됐다.
되게 오래됐다.
건축 기술이 발전하지 못했던 과거에는 겨우 비바람을 피할 정도의 열악한 주거 공간이 대부분이었지만 70년대 초반 아파트를 짓는 건축 기술이 대중화되면서 주거 문화도 크게 달라졌는데요. 급격히 늘어난 아파트는 도시의 풍경까지 바꿨습니다.
나라를 알기 위해서 역사를 공부하듯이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될 건축 역사를 좀 여러분이 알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자.
네.
네네.
50년 전 아파트 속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와.
오, 정말 옛날식
와, 진짜.
예.
그러니까요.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근데 흔적이 다 오래된 게 남겨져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나무로 돼 있어.
여긴 진짜, 아니, 문이 완전 나무로 돼 있어요.
그러네. 그러니까 보면 이건 나무문이잖아? 예전에는 이제 이런 나무문을 그냥 썼어, 현관에도.
다 나무로 돼 있다, 진짜.
아, 이런 천장은 옛날 우리 할머니 댁에도 이랬거든?
저 이런 천장 처음 보는데요?
처음 봐?
네.
너희는?
네.
옛날 주택들은 다 이렇게 돼 있어.
용도에 따라 공간을 나누는 현대식 독립구조도 눈에 띄는데요. 예전 건축물에서 많이 사용됐지만 요즘엔 흔하지 않은 중앙 정원 구조 또한 눈길을 끕니다. 그리고 이곳만의 독특한 건축 구조로 손꼽히는 구름다리는 엘리베이터 기능까지 대신하고 있다는데요.
와, 어떻게 그런 점들을 고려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뭐 결국은 이 공법이나 재료나 기술은 계속 발전하지만 건축가가 고민을 하잖아.
네. 네네.
여기에 살 사람들에 대한 고민, 그리고 이 환경에 대한 고민, 그런 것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그지?
건축가의 치열한 고민 끝에 건축 디자인은 변화를 거듭하는데요. 이번엔 최신 건축 트렌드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우리가 이제 옛날 집을 봤으니까 이제는 최근 트렌드에 맞는 최근의 집.
네.
최근제.
아, 모던.
아, 요새 가장 맞는 집.
예, 근데 좀 겉모습을 보니까 되게, 네.
다르지?
네.
아까 거기와는 다르지?
그렇죠.
네.
여기는 신도시야.
야,
아,
보다시피 모든 것들이 새 거고 도로도 새
신도시.
네, 맞아요.
거고, 근데 그중 이거 이 집.
어디예요?
이 집?
와!
문이 두 개인데?
우와!
우와!
그래, 이 집이 멘토님 집이야.
진짜요?
그래서 한번 보러 들어갈까?
네, 좋아요.
그래.
야, 아니, 우와.
신도시에서 발견한 멘토의 집. 그 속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자, 들어와. 네.
와우.
와. 여기 무슨 호텔 아니죠, 멘토님?
사랑하는 아내와 두 명의 자녀를 위해 설계한 멘토의 집. 가족들의 생활 방식을 고려한 멘토의 아이디어가 곳곳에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아까 들어올 때 문 두 개 봤지?
네. 네. 설마 두 개 다 멘토님?
두 개가 다 따로따로 집이야.
아, 그럼 두 명 가정이 사는 거예요?
맞아.
아.
그게 duplex house라는 개념인데,
벽을 사이에 두고 따로 또 같이 쌍둥이처럼 붙어있는 duplex house는 최근 주목받고 있는 건축 트렌드 중 하나입니다.
너네 친한 친구들끼리는 지금도 그런 얘기 하잖아. 야, 나중에 같이 살자.
맞아요. 같이 살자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뭔가 같이 살면 안 맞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안 맞는 게 있지. 그래서 뭐 지금도 뭐 주말에 저녁 되면 야, 맥주 한잔 해.
오, 좋다.
아, 좋다.
그래? 맥주 먹어?
같이 밥도 먹고.
아니, 그냥 만남이, 예.
아, 그지? 좋지.
맛있는 것도 같이 나눠 먹을 수 있고.
곧 먹어야지, 이제.
네.
그래서 뭐 이쪽으로 넘어오든지 내가 저쪽으로 넘어가든지 마당에서 만나든지 그렇게 해서 그냥 같이 지내기 때문에 일단 아까 경제적인 이유도 얘기했지만
네.
네.
심심하지가 않아.
그렇죠.
진짜 좋다, 그거는.
이런 친목 다짐도 할 수 있고 비용도 절감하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멘토의 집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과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공간이 아주 넉넉지 않을 때는 공간을 다양하게 쓸 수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특별히 어떤 공간 구획이 벽이나 이런 걸로 돼 있지 않지. 그래서 주방으로도 쓰고 또 여기 앉아서 뭐 차도 마시고 맥주도 한 잔 마시고 또 때로는 아이들이 여기 앉아서 숙제도 해.
음.
이 공간도 좀 다양하게 쓸 수가 있고.
일자 구조로 이루어진 가족 공용 공간은 다용도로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가족들이 한 공간 안에 함께 있어도 각자의 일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
아, 이 점점 기대가 돼. 또 뭐가 나올까?
짠!
헉! 계단이 또 계단이 있는 거예요?
우와, 대박!
와우!
와, 너무 행복해.
우와, 진짜 예쁘다.
아니, 이게, 와, 이거는, 네.
계단 많지?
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한쪽 벽면에 암벽 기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운동을 좋아하는 아들을 위한 멘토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또한 채광을 밝게 해 실제보다 더 넓어 보이네요. 소녀들의 로망, 딸을 위한 다락방 역시 매력 만점 공간. 아이들 방 건너편엔 독특한 구조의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곳은?
자,
여기는 어디?
와, 진짜.
와! 아, 잠깐만, 뭐야?
와, 여기 또 어디예요?
문 열고 나왔는데 지금 이쪽은 우리 옆집이야.
아, 또 있어요? 옆집이라고요?
와, 그럼 여기서 만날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여기서 만나고 사실은
어떡해요?
귀여워.
이 부분에서는 두 집을 굳이 나누지 말자. 왜냐면
네.
아, 네.
친구니까.
네.
네.
그래서 여기를 그냥 같이 쓰는 공간으로 하고.
네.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집을 보면서 느낀 점이
음.
네, 그러니까요.
모든 공간 하나하나의 매력들이 다 달라서 되게 다른 곳에 있는 느낌을 받거든요, 굉장히.
음.
맞아. 그러니까 건축가들이 어떤 공간을 설계할 때 그냥 어떻게 하면 멋있을까 뭐
네.
네.
이런 것보다도 실제로 그 집에 사는 사람들, 만약에 선우가 이 집에 산다.
네.
네.
그럼 선우가 성격이 어떤지 뭐 이런 거를 다 파악을 해서
네. 아. 오.
아, 그런 것까지요?
그럼 그래서 선우한테 맞는 그런
응.
우와.
공간을 설계를 하는 거야.
멘토가 이 집을 설계할 때 특별히 아이들의 입장에서 가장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탄생한 특별한 공간이 있다? 아이들을 위한 멘토의 가장 큰 선물, 과연 무엇일까요?
뭐야? 여기는 계단이 안 돼 있네요, 이렇게.
왜 그랬게?
미끄럼틀 타려고요.
운동하려고?
그것보다도 겨울에 눈이 쌓이면 눈썰매를 타는 거야.
와! 아, 우리 겨울에 할 거야.
와, 눈썰매 대박.
눈썰매요. 아, 진짜 대박이다.
이게 뭐야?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옥상 눈썰매장이네요.
재밌지? 재밌다.
일단은 이것으로 마지막이고.
네. 아, 끝났어.
근데 이제는 뭔가 뱉어낼 수 있는 시간.
오?
그래서 실습 과제를 한번 해보자.
과제요?
이제 실습입니까?
그래서 드림 주니어니까 드림 하우스를.
드림하우스. 저희 막
너희가 한번 각자 생각하는 거를 한번 만들어보는 그런 실습 과제를 한번 해보자.
건축을 설계할 때 가장 중요한 첫 단계는 바로 의뢰인과의 상담. 드림주니어 대원들은 의뢰인의 취향과 생활 방식을 철저하게 분석해 모든 조건을 만족시킬 만한 최고의 드림하우스를 설계해야 한다. 과연 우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이제 의뢰인을
모셔볼까?
네.
여기 와 계셔.
아, 진짜요? 아, 어디 빨리. 아, 긴장된다, 진짜.
두두두두두두두두. 자, 그러면 의뢰인을 모시겠습니다.
드디어 대원들에게 설계를 맡길 의뢰인 등장!
안녕, 반가워. 니네가 드림주니어구나.
아, 피디님. 장난 아니시죠?
진짜 오늘 의뢰인이세요?
오늘의 건축주셔.
피디님?
오늘의 의뢰인은 바로 드림주니어 담당 PD. 대원들은 4인 가족이 생활할 주택에 제빵사인 아내와 게임이 취미인 의뢰인의 공간까지 설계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우리가 의뢰인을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이 각자 오늘 봤던 여러 가지 그 경험들을 가지고 각자 자료조사도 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준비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네. 네.
네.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모여보자.
네.
네.
발표 7일 전 아이디어와 정보 수집.
아빠가 만약에 피디님이라면 집을 어떻게 꾸몄으면 좋겠어?
피디님을 위한 공간은 방을 하나, 서재 같은 거, 피디님이 작업할 수 있는 작업 공간.
편백나무라고 친환경적인 게 있다던데. 이걸로 뭐 이용한 걸 만들 수 없나? 어? 이거 괜찮다.
그럼 피디님, 뭐 집을 설계하면서 이것만큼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어,
뭐 그런 거 있으세요?
뭐 얘기했지만 집에 우리 애들도 둘이나 있고 해서 나의 개인 공간이 좀 없는 것 같아서
네네. 아, 개인 공간이요?
개인 공간은 꼭 있었으면 해.
개인 공간이요.
그렇지.
그것만큼 제가 확실히 보장해드리겠습니다.
D-3일 발표 준비.
아빠를 위한 거는
발표 자료 준비는 건축학과 선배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네네.
PD를 위한 개인 공간에 집중하는 형찬이.
이렇게 책장이었는데 이렇게 열면은 문이 되고 그죠?
어, 대박. 네.
이거 좀 잘라볼게.
한편 가람이는 잡지를 뒤져 이미지 보드를 만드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집중한 모습. 과연 어떤 아이디어를 찾아냈을까요? 마지막으로 선우는 실제 건축학과 학생들처럼 건축 모형 제작에 나섰습니다.
네, 여기가 피디님 방.
대원들 모두 주어진 일주일 동안 노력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드디어 발표 당일!
이야, 대망의 결승날.
와,
네.
와, 드디어 이날이 왔네.
떨린다. 심사위원처럼.
응?
네.
네.
드디어 우리의 작품을 발표하는 날, 그리고 의뢰인께서
그렇죠.
네.
자기의 꿈의 집을 선정하는 날.
아, 긴장되는군요.
어떻게 한번 볼까요?
너무 떨려요.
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와!
오! 야, 이거 직접 만들었구만.
오, 집을 이렇게 만들었구나. 힘들었겠구만.
네, 먼저 이게 침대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소파로도 사용할 수 있는 가구예요. 근데 여기 앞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영화 상영관을 여기다가 제가 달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laughs> 피디님께서 가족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을 필요로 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이 다락방의 공간을 가족들과 추억과 또는 뭐 영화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봤고요.
예.
이제 여기 그 다음 층은 제가 또 멘토님 집에서 배운 LDK를 한번 적용해 보았어요. Living, dining, kitchen room을 한번 <laughs> 적용을 해 보았는데요.
왜 선점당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우선은 여기 보이시겠지만 이게 유리문이에요. 여기 앞에는 부엌이고 여기 뒤에는 그 이제 아내분께서 이용하실 제빵실인데요. 아무래도 부엌과 같은 일을 하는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 둘이 같이 두면 되겠더라고요. 또 이제 여기서 바로 갓 구운 빵을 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뭐 같이 가족들끼리 도론도론 대화를 나눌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을 한번 활용을 해보았습니다.
선우의 드림하우스는 다락방 영화관과 제빵 공간에 집중했네요.
아, 잘 봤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다음 타자.
제가 하겠습니다. 저는 지친 PD님을 위한 비밀의 방! 빠밤. 예. 사실 이 집에서 이렇게 아버지께서 게임을 많이 하시면 아이들이 보기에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벽을 없애고 가구를 이용해서 가구를 벽으로 만드는 겁니다.
오.
그래서 예.
이야, 저 사진이 그거구나.
어디요?
아, 저거
예, 이런 거. 마치 이렇게.
그거.
그래서 게임을 몰래 할 수 있는, 아이들한테 들키지 않고 몰래 할 수 있는, 당당히 할 수 있는, 예, 그런
야.
비밀의 방.
비밀의 PC방. 예, 비밀의 PC방을 만들어 봤고요.
야, 게임의 핵심을 알았네.
그렇죠.
아.
의뢰인의 마음을 집중 공략한 형찬이는 비밀의 PC방을 설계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마지막은 가람이 차례.
멋있죠? 먼저 딱 보기만 해도 멋있죠? 네. 먼저 제 거의 일단 스타일은 뭐냐면 편백나무. 편백나무예요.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집이 다 나무로 돼 있잖아요.
편백나무.
이게 다 편백나무로 돼 있는 거예요.
럭셔리 하우스네요. 공사비 좀 많이 나오겠어요.
편백나무가 비싸지 않나요?
네, 이 인테리어로 다 쓰기에는 아마 제일 럭셔리 하우스가 아닐까 싶네요. 이 집.
럭셔리하게 해드렸잖아요.
초일 럭셔리.
네.
초럭셔리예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시면요. 이게 딸, 아들 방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이들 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데인데요. 여기가 이제 계단마다 이렇게 다 수납장이 있는 거예요. 애들 옷. 근데 애들 옷만 만든 이유는 피디님 일단 옷이 없으시잖아요. <laughs> 별로 없으시니까.
예, 그때도 이거 입고 오셨던 것 같기도 하고.
네.
가람이의 초호화 편백나무 하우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 동안 우리 세 명의 대원들이 각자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자료조사도 하고 스터디를 하고 표현하기 위한 뭔가를 가져온 게 굉장히 인상적이고, 여기서 어떻게 뽑죠 도대체? 세 집을 다 얻으시려면 한 3조 원은 필요하실 것 같고.
아니, 가격적으로는 제가 이제
네.
제가 제일 나아요.
할인해드릴게요.
예,
할인해드릴게요.
제가 정말 낫거든요.
아, 만만치 않은데.
대원들의 신경전이 치열한 가운데 멘토와 의뢰인은 최고의 드림하우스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멘토와 의뢰인이 뽑은 최고의 드림하우스 설계자. 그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이 안에 답이 있습니다.
심장!
긴장되는 순간이지, 우리 대원들.
네.
과연?
아, 진짜 떨리는데?
여기. 여기.
우승은 임형찬!
건축학과의 전망이라는 거는 그 의식주 얘기했지만 의식주는 없어질 수가 없거든요. 이게 결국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집이라는 거는 필요하고 건물은 지어야 되기 때문에 영원히 없어질 수는 없는 그런 과목이죠.
건축학과 예비 신입생으로 학과 체험에 도전했던 드림주니어 대원들. 과연 대원들은 건축학과에 진학할 때 어떤 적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할까요?
저는 의뢰인의 취향을 좀 맞추는 게 좀 가장 어렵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사람에 대한 관심과 이해력이 좀 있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건축을 하려면 설계도 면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이나 공간 지각 능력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또 한 가지! 무엇보다 꼭 필요한 적성이 있다는데요.
건축가는 사람들이 살아가야 할 건축물을 멋지게 디자인해야 되기 때문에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일상과 추억이 담기는 멋진 공간을 설계하는 건축가가 되고 싶다면 건축학과에 도전해보세요. 드림주니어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드림주니어 화이팅!
셋! 뭐라는 거야?
바람 부는 갈대숲을 지난대.
아, 이 노래야?
언제나 나를. 아니, 제목을 알아내라니까?
아파트!
아파트야?
아파트!
아, 이 노래구나.
아파트네, 아파트!
아파트! 건물!
건축.
아, 정말. 와.